예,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도 지난 시간 행서에 이어서 십자성교서 행서에 이어서 오늘도 행서체 천자문인데, 조장의 원나라 시대 조장의 행서 천자문, 지난 시간까지는 백불장까지 4페이지 백불장까지 썼기 때문에 오늘은 찰 한자부터 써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서예가에 따라서 약간 필체가 다른 모양으로 쓴 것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다양하게 만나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래야 정통으로 자기 글씨가 정립이 되는 것이죠. 여러 가지를 포함해서 가장 장점만 따셔가지고요 공부하시는 겁니다. 자, 찰한자입니다. 자, 가볍게 눌러서 눌렀다가 약간 방향 바꾸면서 끄는 듯 밀었습니다. 세워야 되니까 밀죠. 자, 약간 눌러놓고 약간 틀어줍니다. 다시 밀어서 살짝 눌렀다가 곡선으로 또 곡선으로 눌렀다가 멈춰서 밀어서 눌러놓고 쓰러집니다. 쓰러지고 살짝 끌죠. 자, 살짝 눌렀다가 멈춰서 또 멈춰 누르고 세우고 또 올라가서 내리고 또 이쪽에서 또 내려주고, 너무 넓지 않게 이 사이가 다시 꺾어서 이때 세워서 이렇게 돕니다. 끌다가 살짝 틀고요. 다시 여기부터 출발, 점점 누르면서 내리고 약간 틀고 틀어서 세우고 점 찍고 다시 밀어 세워서 가늘게 운필, 또 끌다가 다시 밀어 세워서 여기부터 출발, 다음 동작으로 끌어주면 되겠네요. <clears throat> 자, 다음은 올레자인데 가볍게 출발하는 거 볼 수 있습니다. 자, 또 뒤집고 또 세워서 또 세게 뒤집어 줍니다. 또 가늘게 끌어주고 다시 올라가서 올려서 내려줍니다. 끌고 살짝 밀어 세워서 슬쩍 가늘게 스치다가 뒤집어서 다시 곡선식으로 끌어줬다가 다시 밀어 세워서 면 바꾸고 다음 동작으로 서서히 끌어주면 되겠죠. 자, <clears throat> 오늘레자. 다음은 <clears throat> 덜소자입니다. 살짝 눌렀다가 꺾고 다시 올리고 또 꺾고 내리고 살짝 돌아서 가로 올라가서 내리고 꺾었다가 다시 멈췄다가 다시 세워서 또 여기 눌러서 멈춰 놓고 그 다음에 쭉 끌고요. 또 멈추고 돌아서 내리고 또 멈추고 멈췄다가 끌고 또 멈췄다가 방향 바꾸고 돌아서 살짝 내려놓으면 되겠죠. 자, 그래서 가랑자입니다. 두인변인데 연결해서 쓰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찍고 힘 빼고 눌러서 끌다가 뒤집어 주세요. 겹쳐서 올라가다가 살짝 내려와서 다시 바꾸고 방향 바꾸고 다시 밀어 세워서 찍어 찍었다가 내리고 다시 이때 밀어서 눌러주고 또 누르고 또 누르고 살짝 또 눌렀다가 방향 바꾸면서 힘 뺐다가 다시 멈춰서 눌렀다가 눌렀다가 밀어서 세워주고요. 가랑. 다음은 가을추자인데 가을추의 요 비점이 거의 수평, 아래 보면 수평이죠. 여기 그래서 자, 여기 찍고 다시 밀어 세워서 위에서부터 출발, 힘 빼고 올라가. 여긴 거의 직선이죠. 너무 길지 않게 살짝 올라가서 끝에서 내려옵니다. 다시 멈췄다가 밀어서 세우고 또 멈췄다가 다시 힘 빼고 또 멈추고 살짝 힘 빼고 여기 눌렀다가 멈추고 또 멈춰서 밀고 점 찍고 멈춰서 뒤집어 놓고 올리고 살짝 눌렀다가 멈춰서 내리고 쭉 끌고 여기까지 멈췄다가 살짝 틀고 여기서 멈췄다가 살짝 방향 바꾸면서 밀어 세워서 방향 바꿔놓고 좀 힘 빼고 끌고요. 다음은 숫자입니다. 자, 찍었다가 멈춰서 눌러 멈추고 끌고 또 멈춰서 살짝 힘 빼고 가늘게 눌렀다가 또 멈춰서 뒤집고 끌어서 살짝 뒤집어 놓고 또 걸고 가로 올라가는 듯 많이 안 나가서 위로 밀어서 살짝 쓸렸다가 방향 바꾸고 가고 가늘게 출발, 점점 누르면서 끌다가 약간 방향 틀어서 끌다가 다시 끝에 눌러주면서 밀어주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다음은 겨울동요. 살짝 눌렀다가 가방 정해놓고 멈추고 밀어 세워서 또 올라가고 또 방향 바꿔놓고 여기 넓지 않게 살짝 갖다 힘 빼고 살짝 돌아서 닿다가 멈추고 좀 누르면서 끌고 약간 방향 틀어서 힘 빼면서 세워주고 점 찍고 세워서 건너뛰고 점 찍고 뒤집어서 다음 동작을 끌어주면 되겠죠. 자, 다음은 감출장자. 살짝 내리고 점 찍어서 올리고 또 그대로 가서 끄는 듯 다시 세워주고 위로 올렸다가 내려주고 살짝 틀어서 올려주고 돌아서 내려와서 다시 멈췄다 밀어주고 가늘게 눌렀다가 쭉 내려오고 가늘게 틀고 또 꺾고 또 꺾고 또 꺾어서 자, 하나 둘 셋, 아, 여기까지 됐죠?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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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예, 맞죠? 헷갈리네요. 자, 눌러서 힘 빼고 쭉 끌고 끌다가 밀어서 쓰러지고 힘 빼고 살짝 찍어놓고 멈춰요. 면 바꿔요. 그 다음에 끌어요. 힘 빼요. 그 다음에 점 팍 찍고 약간 방향 트는 듯 밀었다가 밀어주시면 돼요. <clears throat> 자, 다음은 넘어가서 6페이지 윤달윤자네요. 윤달윤. 자, 오른쪽 가다가 밀어 세워서 멈췄다가 끌고 다시 멈추고 아래 끌다가 밀고 가볍게 멈췄다가 끌고 살짝 틀어서 올리듯이 또 갖다 멈추고 누르고 또 왼쪽 틀어서 멈추고 밀어 세우고 살짝 틀어서 방향 바꿔놓고 돌았다가 나가는 듯이 끌다가 밀어 뒤집고 눌러서 쓰러지고 그 다음에 힘 빼고요. 자, 여기 하나 둘 가볍게 올려주고 내리고 가볍게 다 눌러서 살짝 해서 밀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나물여자요.
살짝 눌러서 쭉 가다가 힘 빼고
애초에 좀 말이 분량이 말이 안 됐어.
찍고 여기서 내리고 하나 둘 세워서 내리고 올리고
내가 화요일 안 써서 못했잖아. 그래가지고 좀 분량이 많았어. 그게 왜냐면은 그 엄마가
하나 둘 내리다가 방향 바꿔서 끌고 가늘게 출발, 끌다가 완전히 밀어 세워서 뒤집고 살짝 오른쪽 올라가듯이 끌다가 다시 가운데서 내려오고 왼쪽 틀듯이 멈추다 끌고, 자, 여기다 점 찍고 멀리 찍어서 하나 약간 엎어 밀어서 세웠다가 다음 동 쓰러지고 힘 빼고 끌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다음은 이불성자요. 자, 그리고 하나, 둘, 셋, 다 긋고 또 살짝 다 멈추고 누르고 방향 바꾸고 살짝 다 힘 빼고 가고요. 좀 힘 빼고 가고 눌러도 가고 다시 오른쪽 밀어서 멈췄다가 힘 빼고 끌고 여기 살짝 멈춰서 세워서 아래로 내렸다가 끌고 살짝 힘 빼고 점 가늘게 누르면서 다시 아래로 엎어서 밀었다가 눌러서 뛰면 되겠네요. 다음은 햇새 하나 둘 밀어 세우고 멈추고 누르고 또 멈춰서 방향 바꾸고 또 살짝 틀다가 내려서 다시 세워주고, 이때 이걸 먼저 해도 되겠습니다. 이걸 먼저, 이거 나중에 내려도 쭉 끌어서 뒤집어 세우고, 그 다음에 가늘게 살짝 끌어서 왼쪽 틀고 점 멀리 찍고 다시 세워서 또 점 멀리 찍고 세웠다가 살짝 틀어서 오른쪽 가다가 이때 힘 빼고 누르면서 끌고 오른쪽 가다가 밀어서 멈추고 뒤집어 놓고 힘 빼고 끌고 살짝 틀고 멈췄다가 방향 바꿔서 살짝 갖다 놓고 점을 찍고 또 여기도 하나 더 찍었네요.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clears throat> 법칙률. 자, 찍고 세워서 멈추고 끌고 또 돌아서 멈췄다가 방향 잡아서 끌고 또 세워서 멈췄다가 아래로 내리고 다시 밀어 세워서 가볍게 가고 올려주고 다시 세우고 가늘게 눌렀다가 밀어 세우고 하나 둘 틀어서 왔다가 다시 밀어 세워서 하나 둘 셋 꺾고 쭉 내려와서 여기서 멈췄다가 방향 잡아놓고 서서히 힘 빼면 끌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법칙률. 살짝 방향 바꾸고 다시 밀고 가늘게 출발 누르며 끌고 꺾고 다시 뒤집고 또 살짝 엎어놓고 또 돌려 살짝 약간 올려주듯이 꺾고 힘 빼고 끌고 살짝 돌아서 눌렀다가 약간 꾸무니 엎어서 밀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화선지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화선지가 어떤 거는 번짐이 너무 많고 먹이 스며들지 않은, 번지기만 하고 스며들지 이렇게 착착 이 먹물이 침투되면서 약간 번짐이 있는 듯한 화선지 그런 걸 고르셔야 되는데 그 종류가 많기 때문에 화선지 선택하기도 이렇게 쉽지 않습니다. 먹물 농도도 중요하고요. 자, 고를 줍니다. 살짝 눌렀다가 오른쪽 많이 안 나갑니다. 오른쪽 비워놔야 돼요. 오른쪽에 획이 비원으로 되어 있는 경우는요. 찍고 꺾고 살짝 들어서 이때 이걸 가늘게 멈췄다가 쭉 끌고 살짝 멈춥니다. 살짝 올리듯이 멈췄다가 방향 바꿔서 또 멈추고 잘 봅니다. 끌고 살짝 밀어 세워서 눌렀다가 다음 동작으로 힘을 빼면서 끌어주면 되겠죠. 자, 올려주고 또 내리고 또 바로 뒤집고 여기다 입구자니까 꺾어서 바로 뒤집어서 끄는 듯 밀어주면 돼, 세워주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변양자요. 하나 꺾고 멈추고 가고 또 뒤집고 또 살짝 멈췄다 끌고 또 약간 돌아서 멈췄다가 올라가서 멈췄다가 내려오고 다시 왼쪽 뽑았다가 다시 밀어 세워서 여기서 올라갑니다. 자, 살짝 누르고 끌고 살짝 돌아서 다시 밀고 내리고 치켜 올리고 뒤집어서 이 끝에서부터 출발, 다시 또 뒤집고 반 이상을 건너치면서 돌고 살짝 돌아서 세워서 끌고 요 사이다 찔러 놓고 또 여기다 또 간격마저 찔러 놓고 살짝씩 빼주면 되겠습니다. 이때 요게 좀 길게 나온 것은 뭐 관계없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변연자까지 해서 조자앙의 행서천자문 오늘 6페이지까지 써보셨습니다. 자, 또 다른 느낌이죠. 뭐 왕희지나 <clears throat> 나중에 왕희지 행서를 쓰겠지만, 천자문을 쓰겠지만, 왕희지 천자문을 쓰겠지만 좀 다른 느낌입니다. 이 점을 참 참고하셔서 다양한 운필법을 공부하시는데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